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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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출첵. 업타임. 아, 아. 아이유, 에오, 아. <coughs> 아, 아. 아이스크림. 어서오세요. <coughs> 잠깐만요. 이것 좀. 와, 근데 미, 밑에 자막이 너무 긴데? 설명이? <clears throat> 보자. 아, 오늘 오랜만에 플레이스쿼드를 제가 다시 개설을 해놨거든요. 여기요. 내가 명령어 추가했었나? 커먼 상담소 명령어를 내가 추가를 안 했구나. 기다려.
플레이스쿼드. 어서오세요. 기다리다 지쳤다고요? 저 지각 십 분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 그 십 분은, 십 분은 어쩔 수 없음. 봐주세요. 난 뻔뻔해지기로 했어. 죽창 댓글을 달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 원래 제가 여섯, 여섯 시까지 방송을 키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그 아메리카노 하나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뛰어나가서 사왔거든요. 그래서 예정보다 십 분 조금 늦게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대신에 카페인은 충전을 하고 있어요. 디카페인이지만. 일단 누가 느낌표 common 상담소 한번 해보실래요? 그럼 잘 나오나? 내가 해볼까? 내가 해야지 뭐. 콩이들 시켜서 뭐합니까? 내가 직접 해야지. 아, 역시 눈치 빠른 콩이들이 이래서 좋다니까요. 반갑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적으니까 오히려 좀 구린 것 같은데? 저러면, 그, 저럴 거면 왜 명령어 common 상담소 추가했냐. 그냥 처음부터 플레이스쿼드로 안내하면 되는 거 아니냐. <laughs> 그죠? 투네이션? 투네이션으로는 저게 그게 안 돼요. 디스코드 채널로 연결을 해주는 게, 그런 기능이 없어요. 플레이스쿼드가 그거거든요. 그 디스코드 채널이랑 연동되는 게 있어요. 느낌표 플스라고 하면 될걸요? 플레이스쿼드 저것도 해놔야겠다. 잠깐만요. <laughs> 계좌랑 주소는 왜, 찾, 왜 찾아요? 그러지 마셈. 아, 근데 계좌는 살짝 필요할까 고민되긴 해요. 정산이 너무 느려.
이거 고정 댓글에다가 그거 되나? 잠깐만요. 플스 플스 이것도 복사하고, 네, 이것도 복사를 해. 아, 한 번에 두 개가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짠, 플레이스쿼드. 오늘은 플레이스쿼드 링크를 고정을 할게요. 저, 저렇게 해놓고 방송을 합시다. 아, 역시 나 프로 스트리머 다 됐음. 말이 안 됨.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패치, 패치된 지 하루나 지났는데 해보셨습니까, 게임을?
작전이 방금 해제되었습니다.
좀 체감해보신 분 있습니까?
이걸로 해볼까? 하나 더 잡았다. 음, 바쁘다 바빠. 골칫거리가 하나 줄었고.
어제 내가 빠데 녹화용으로 몇 판 돌리긴 했는데 오늘 게임을 조금 더 할지 아니면 그냥 바로 경쟁전으로 갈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디가 나을까?
안타깝군. 해도 해도 질리지가 않는다니까. 수단 방법 따위 안 가려.
빠데는 실력이 너무 높아지니까 경쟁 가서 <laughs> 아예 그 오해가 될 것 같은 발언을 하시면은 어? 제가 당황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죠? 하지만 하러 가겠습니다. 딜러 해야지. 저 진로 다시 정했어요. 에코 마스터가 될 거임. 말리지 마십시오. 아니다, 에코는 너무 잘 나갈 것 같아. 에코 말고 다른 거 비주류 없냐? 그렇지 않음. 저는 모든 영웅을 다 잘합니다. 뭐가 있는지 보자. 정크랫 신화 스킨 산 김에 정크랫, 정크랫을 할까? 남은 시즌? 왠지 느낌상 정크랫 상향 다음 시즌에 올 것 같지 않아요? 안 오나? 비주류는 영원히 비주류로 남아야 된다, 그런 건가? 어서오세요.
딜러 경쟁전을 돌리면은, 아 잠만, 이거 탱딜 둘 다 하자. 오랜만에 탱커도 둠피 좀 해봐야 돼요. 지금 딜러 후보들이 몇 개 있어요. 하나는 정크랫, 또 하나는 솔저, 그리고 토르비욘? 토르비욘도 해볼까? 뭔가 살짝 조금 비주류로 남을 것 같은 친구들을 해보고 싶은데 그게 좀 고민이에요. 어? 와, 방송 켜자마자 룰렛이 이렇게 돌아가는 소리가 너무 행복합니다. 무조건 칭찬하기? 지금 빨리 칭찬받고 싶은 거 얘기하십시오. 진심을 담아서 칭찬해드릴게요.
전장을 선택하세요.
이 층 맵의 정크, 넓은 맵의 솔저, 좁은 맵의 토르비욘. <laughs> 알겠습니다. 운동 간다고요? 아, 겨울철에 운동 가는 거 의지력 진짜 대단해야 되거든요. 우리 콩이분 매우 대단하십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앞으로도 제목까지 이 인분으로 운동 열심히 해서 블루투스로 살 빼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지할 영웅을 선택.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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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음. 누가 지금 둠피스트 밴 픽 올리냐? 기싸움 하자는 건가? 덤벼라. <laughs> 봐줌. 운동량을 왜, 빠서, 왜 뺏어가냐고요? 아니죠. 아, 잠만. 아니, 지금 우리가 이렇게 떠들 때가 아닙니다. 둠피스트가 뺏겼잖아요. 밴 픽 때문에.
수라바사로
이게 말이 됩니까? 해명이 필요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하지? 추천 좀. 운동량을 뺏으면 둠피가 뺏겨요? 가성비 안 좋네. 딴 거 해야겠다. 마오가? 마오가 보고 싶어요? 콩이들이 뭔데? 왜 내 픽을 결정하는 겁니까?
기술력은 이렇게 써야 하나.
둠을 밴한다고 마오가를 든다? 그거는 하수임. 고수, 호그. <laughs> 오클릭 특전 호그. 이게 고수임. 시메트라 호그 보여드릴게요. 호그 시메.
오, 사,
아니, 시위용이 아니고, <laughs> 아니, 시위나 기싸움이 아니고 진짜로 수동기 호그 갈 거임.
첫 플래시포인트 시작.
믿어보세요.
마오가 주노볼이 써야 쓸, 아 그거 나 저거 대본까지 다 해놨는데 내가 어제 영상을 올렸으면은 진짜 예언자 강력 완벽했는데 너무 아깝고. 아! 이걸 죽네. 어제 제가 방송에서 얘기하지 않았나? 그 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할 거예요. 주노 잘 챙겨봐야 되고 경쟁전은 모르겠는데 대회는 마오가 나올 것 같다고 한 적이 있었어. 아, 그걸 내가 영상을 어, 어제 밤을 새서라도 만들었어야 했는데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뭐 없냐? 아, 그리고 철판특 메타 픽 예상하고 나면 귀신같이 그 메타 거스르는 탱커 구름. 뭐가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다양하게 나올걸요? 나중에 내 코도 나올걸? <clears throat> 안 죽는데? 야, 야, 라인이 안 죽는데? <laughs> 잠깐만 있어봐. 야, 얘들 어디 갔냐? 에이, 덤벼라. 라인은 계속 좋지 않냐고요? 나는 이번 시즌 라인 좋게 생각해요. 그거, 그게 좋아요. 방벽 캐릭들 지금 전면적으로 재평가 한번 하시고, 마우가가 지금 통하는 게 그거예요. 걔는 방패를 딜러들을 앞장 세울 수 있는 탱커 몇 안 되는 탱커 중에 하나야. 걔의 장점이 그거예요. 아, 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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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주세요. 마, 말하려다가 사라짐. 역시 사람은 게임할 때 떠들면 집중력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야야, 빨리 빨리 빨리. 조용하게 넘어가. 보이십니까? 이게 호그 우클릭 특전이에요. 캐리.
응이. 아! 내 갈고리. 살려주실 분! 제발. 아, 나한테 궁까지 쓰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 레전드임. 지금 지스타컵 한다는 게 치지직으로 방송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볼까? 반전이나 할까? 딱 내가 방송할 때 대회도 하다니. 이미 끝난 대회예요? 끝난 대회면 어쩔 수 없고. 살려주실 분! 제발요! 치지직에서도 한다고요? 아씨, 그럼 한번 볼까? 이거 끝나고도 게임 계속하면은 대회 잠깐 보러 갈까요? 뭐 나오는지 궁금하네. 나한테만 쏘면 총 쏴. 이거 사람, 사람이 아님. 아. 아! 억까네요. 퇴근해야겠다고요? 내가 대회 보러 가면은 방송에서 퇴근한다는 뜻인가?
일어나세요.
저 살짝 조금 서러울 뻔했거든요. 윈스턴 너프를 왜 안 하냐? 그러게요. 아, 근데 윈스턴, 윈스턴이 너프 당하면 그게 있어. 그 성능과는 별개로 탱커 유저들이 공통적으로 조금 서글퍼할 것 같아. 왜냐면 그게 어, 어떻게 보면 탱커의 아이콘이잖아요. 윈스턴만큼은 <laughs> 그래도 그 밸런스 패치의 기준점으로 삼는 게 낫지 않나. 뭔지 알죠? 라인이 기준점 아니냐고요? 무서운 소리 하시네. 누구 있냐? 야, 나와봐라.
헤이요. 아직도 살아있는 거 봐라. 레전드네. 그래서 일로 가겠지 애들. 아, 안 갔네. 살려주실 분 제발요. 바로 도망쳐. 레킹볼 너프요? 당연히 크죠. 힘내세요.
준비가 돼버렸네.
난 그거 같아. 그 레킹볼 이번 너프 초보 유저들 레킹볼 절단기 될 것 같아.
다음 플래시 포인트. 적 발견. 여기서 할 일은 다
헤이요. 헤이요. 아, 해줘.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해주세요. 잘하는 듯.
내가 됐네.
꼴 빨아야지.
넌 이제 내 거야.
애들 어딨냐? 히히히. 아, 저걸 사네. 까비 아깝쇼. 도망가죠? 딱 제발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말라고. 그런 말할 때. 알겠냐? 역시 탱커는 버스를 타야 돼요. 뭐 없냐? 이러지 마셈. 아, 이러지 말아주셈. 내 나노 어디 갔음? 어서오세요.
괜찮을지도? 할만할지도? 겐지 솜브라잖아. 아, 리퍼랑 라인이 살아있어? 그러면은? 제발요, 도망쳐! <laughs> 이거 바로 그냥 도망가. 딱! 제발요! 낙사는 하지 말걸. 너무 속보이는 절벽 행동이긴 했어. 인정하시죠? 저도 인정합니다. 뭐 없냐? 오예, 뽕승. 야, 이거 왜 갈고리도 안 맞고 우클릭도 안 맞냐? 어이가 없네. 이 뭔 얼탱이 없는 경우야.
확보
레전드네.
다음 플래시 포인트 폐허.
아, 이쪽 아니잖아. 저쪽 길이잖아. 에이, 어머니. 아, 들켰다. 여기 뭐 없나요? 뭐 있나요? 어디 있나요? 아, 이거 피했는데? 어이가 없네. 타이밍 맞췄는데. 아! 살아남는다는 건 강하다. 아, 뭐가 살아남았는데요? 아이.
생각했네.
뽕승. 자, 이제 한타 두 번만 이기면 됩니다. 고고고.
여기 저기야. 또 왔어?
뭐 없냐? 여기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냐? 애들 다 어디 갔냐? <laughs> 놓쳤는데요? 야, 우클릭이 안 맞는다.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것. 보이십니까? 쫄지 않고 침착하게 꿀 빨면서 어? 그러면 된다고. 이제 용암 입고 나 들어가요. 개꿀을 바로 공승. 아! 흥이 안 좋네. 캐리. 그야 제가 잘하니까요. 제가 잘하니까요. 잘하니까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하니까 이겼다고요. 그래서 지스타컵 저거 주소 있습니까? 가급적이면 유튜브 주소 있으면 유튜브로 챙겨주면 좋거든요. 근데 치지직에만 있으면은 틀어야지 뭐. 왜냐면 치지직이 그리드가 있어가지고 성능 잡아먹지 않을까 좀 걱정돼요. 근데 이거 방송해도 되겠지? 챙겨봐도? 뭐 있냐? 일단 아, 아 근데 왜, 왜 승급이 안 되냐? 얼탱이가 없네. 우리 대회 잠깐 보러 갈까요? 대회 뭐 있냐? 치지직 넘어가. 빨리 가. 어디로 가야 됨? 없는디? 지스타컵이 어디냐? 어, 여기 있다. 이거 맞죠? 잠만.
막아서 들어가자니 최근 싸움을 이기기가 어려운.
음. 이게 순간적으로 그냥 어뢰 날리면서 점사하는 것도 무섭고 에코가 이번에 또 버프를 좀 은근 받았기 때문에 전투에서의 포텐셜도 좀 올라가긴 했거든요.
와, 렉 먹는다. 잠만요. 버프, 버퍼링이 좀 많이 걸리는데?
굉장히 든든하게 나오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맵이 차라리 마우가 주노보리가 좀 활약하기 어려운 맵이면 모를까 이스페란사 충분히 굴릴 만한 맵이고 심지어 본인들이
음.
No.
선ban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고민 끝에 상대에게 선ban권을 먼저 넘겨준 후ban을 선택함으로써 저걸 깨트릴 만한 카드인 아나까지 지금 잠겨있는 상황이라서 뉴에라가 지금 좀 많이 암울하긴 합니다.
잠깐만 멈춰주셈. 이거 보이십니까? 잠깐만.
비폴러 선수가 좀 더 value를 살려줄 필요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하다못해 상대편 뒷라인을 흔들거나 아니면 에이드 에임을 돌려주고 난 다음에 페르 선수한테 각을 좀 열어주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예.
탱크로 푸는 게 어려워요 지금.
근데 저는 지금 여기서 불이가 과연 필요할까가 좀 의문이긴 하거든요.
맞아요.
음.
근데 이거 뭔가 좀
차라리 루시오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저 조합 상대로 체급 싸움을 아예 못 가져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예.
엄청 걸리는데? 유튜브 다시 보기를 잠깐 끌게요. 여기에 사람들이 보는 게 없어.